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미니볼을 이용한 전신 필라테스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전에도 미니볼 20 동작 제가 알려드렸는데 오늘이랑 겹치지 않으니까 둘 다 참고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어깨 그리고 날개뼈 뒤쪽에다가 공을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arm circle을 그려서 어깨 관절과 가슴을 먼저 열어줍니다. 그리고 척추를 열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제는 두 무릎을 쭉 펴신 상태, 그리고 턱을 당기고 등 뒤쪽을 늘리면서 ab curl, 복부 운동이기는 하지만 척추 뒤쪽을 늘리는 데 집중을 했다가 100 arm pumping으로서 호흡을 조금 가다듬고 warm-up을 하실 거예요. 조금 이제 좀 열이 올라오면 이제 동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을 내 무릎 사이에다가 끼워주셔서 내전근 다리 안쪽을 쓸 수 있게 해주시고 골반 위에 척추를 바르게 최대한 펼쳐주실 거예요. 거기에서 공을 조여주시면서 롤 백을 갑니다. 그래서 아랫배와 엉덩이 뒤쪽의 힘으로 롤 백을 갔다가 다시 척추를 길게 펼쳐서 올라오실 거예요. 롤 백을 여러 번 반복을 해주실 거예요. 발이 뜨지 않는 선에서는 가장 뒤로, 최대한 뒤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제는 두 손을 천장 위쪽으로 들어 올리셔서 챌린지를 해봅니다. 손을 위로 들어 올릴 때 목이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 조심. 이제는 이렇게 공을 들어서 위로 또 한번 보내볼게요. 이제는 한 손으로 공을 잡아주신 다음에 그쪽으로 트위스트, 회전을 해주시고 밀고 나가기를 세 번을 반복을 합니다. 다시 공을 들어 올리셔서 정면으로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공을 이동시켜서 밀고 또 밀고 또 가실 거예요. 그래서 회전을 조금 더 깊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다시 반복. 그래서 척추를 트위스트 하면서 복사근을 한 번 더 써주기 위함이에요. 이제 허벅지 사이에, 무릎 사이에 공을 끼워주시고 완전히 누우셨다가 손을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다시 가슴부터 툭 떨궈주시면서 척추를 펴서 올라올 거예요. 만약에 나는 이렇게 올라오는 게 어렵다? 그러면 다 안 올라오셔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누워볼게요. 천장을 바라봤다가 내쉬는 숨에 턱부터 당겨서 척추를 동글동글 말아 올라오기 반복을 해주셨다가 한 다리만 이제 펴서 다리 안쪽에 힘으로 공을 조여주며 티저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예쁜 V자가 될 수 있도록 티저 반복을 해주실 거고요. 반대쪽도 그래서 무릎의 높이가 같을 수 있도록 공을 계속 조여주는 게 포인트. 그리고 손을 그 발끝 방향으로 밀어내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이젠 두 다리를 leg top으로 들어 올려서 다리 안쪽의 힘으로 공을 꽉 조여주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앞으로 뻗으며 손을 뻗어주실 거예요. 평소에 하던 티저보다 조금 쉬울 수 있고요. 반동 쓰셔도 되니까 한번 티저라는 걸 경험을 해보고 익숙해지면 점점 반동을 없애고 무릎도 펴서 올라가 주시면 되세요. 이제 다시 한번 무릎 안쪽에 있는 공을 조여주시고 한쪽으로 보내봐요. 그러면 골반이 그쪽으로 돌아가면서 척추에서의 트위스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추에서의 그리고 흉추에서의 회전이 나와서 내 두 다리가 한쪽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최대한 회전을 많이 만들어내려면 양쪽 어깨는 바닥에다가 안정적으로 붙여놓으신 상태에서 회전, oblique 캉캉으로 이어가 볼게요. 회전한 다음에 다리를 사선으로 뻗어내고 다시 접어서 중앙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과 뻗기로 조금 더 강도를 높여주시는 겁니다. 이제는 두 무릎 발 사이에다가 미니볼을 끼워주신 다음에 저 멀리 뻗어냈다가 천장 보내고 roll over로 넘겨볼게요. 자, 이때 다리가 얼마나 많이 내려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리를 뻗어내는 힘이 중요해요. 그래서 힘을 풀어서 바닥에 닿기보다는 계속해서 견고하게 다리를 만들어서 내 척추와 고관절 뒤쪽 엉덩이 햄스트링의 힘의 균형을 맞춰서 올라가고 내려갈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실게요. Rollover를 조금 자세하게 하는 방법은 다른 영상 하나 참고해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side lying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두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고 공을 조여주시는데 내 손끝에서부터 발이 계속 길어진다고 생각. 자, 밑에 있는 다리는 계속 버티고 위에 있는 무릎이 다리 안쪽의 힘으로 밑에 있는 공을 누른다 생각을 해요. 그럼 밑에 있는 애는 계속 버텨주기 때문에 높이가 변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위에 있는 애가 버티고 밑에 있는 애가 눌러서 올라가는 것도 가능해요. 그런데 이때도 높이가 달라지진 않겠죠? 이제는 두 무릎을 붙여서 옆구리의 힘으로 공을 들어 올리기. 이거는 그러면 척추에서의 lateral flexion까지 일어나는 동작인 겁니다. 보면 다리도 들어 올리고 상체도 올라오잖아요. 척추에서의 척추 측굴, lateral flexion 동작. 그래서 한 번 더 복사근을 사용해주고 뒤에 있는 QL도 같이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내 코앞에도 벽이 있고 등 뒤에도 벽이 있어서 그 사이에서 내가 움직임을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다가 이제는 다리를 들어 올리며 티저로 돌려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side flexion을 만들고 그 다음에 골반을 살짝 눕혀주면서 teaser up, 그리고 다시 골반을 앞으로 보여주셨다가 다운이에요. 요걸 반복. 컨트롤이 많이 필요한 동작입니다. 계속해서 무릎 안쪽에 있는 공을 조여주고 척추를 컨트롤해 주실 거예요. 올라가는 것도 동작이고 내려가는 것도 동작이니까 최대한 내려갈 때도 천천히. 이제는 뒤돌아서 반대쪽도 가보도록 할게요. 다리 안쪽에 힘으로 들어 올려서 밑에 다리 버티고 위에 눌러주는 거랑 위에 다리 버티고 밑에가 눌러서 올라가는 거, 그리고 두 무릎을 함께 조이면서 위로 들어 올리는 lateral flexion, 그리고 lateral flexion 다음에 티저로 요렇게 연결하는 시퀀스 쭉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엎드려 주신 다음에 prone position에서 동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앞에 세배하듯이 만들어 놓고 무릎을 길게 뻗어서 다리 안쪽에다가 공을 끼워서 내전근을 한 번 더 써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hip extensor의 힘으로 공을 들어 올리기. 최대한 허리의 힘보다는 엉덩이 뒤쪽과 좌골 뒤쪽의 힘으로 공을 들어 올릴 수 있게 해주실 거고요. 상체가 들썩이지 않도록 조심해 주실게요. 그리고 든 상태에서 공조이기를 통해 내전근을 한 번 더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는 무릎 바로 뒤쪽 오금부에다가 공을 끼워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 양쪽에 힘을 주신 다음에 한쪽 다리를 미니볼 낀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서 엉덩이를 한 번 더 쓸 겁니다. 근데 이때도 반대쪽에 있는 엉덩이가 쉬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계속해서 다리를 길게 뻗어내는 느낌을 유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cueing을 사실은 양쪽 엉덩이, 양쪽 무릎과 발에다가 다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무릎을 낀 쪽에서 일어나는 거는 hip extension이 더 일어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오금 뒤쪽에다가 공을 끼워주시고 고양이 기어가는 자세로 세팅을 하신 다음에 이 자세에서 고관절을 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돌렸다가 내려서 서클을 그려줄 겁니다. 최대한 크고 높게 그려준다라고 생각. 이제는 반대로도 서클 양방향으로 모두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반대쪽 무릎을 쭉 펴셔서 down dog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또는 아라베스크. 이 상태에서도 고관절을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도 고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그리고 서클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서클 그리기 반복을 해주실 거예요. 반대쪽도 끼워서 고양이 기어가는 자세에서 먼저 고관절 접었다 펼쳤다 동작하고 서클 그리기. 반대쪽으로도 그리기가 끝나면 반대쪽 발끝을 세워주셔서 down dog을 할 준비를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down dog 또는 아라베스크를 만들어서 고관절 구부렸다 펼치는 동작, 그리고 나서 서클 그리는 동작, 반대로도 서클 그리기를 이어서 가주세요. 무게중심을 계속 발 뒤쪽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이제는 한 다리는 앞으로 반대 다리는 뒤로 뻗어서 손을 공 위에다가 올려놓고 스트레칭, 앞쪽으로 쭉 내려가서 최대한 손끝에서 발끝까지 길어진다고 생각해서 늘려주셨다가 코끝부터 들어 올리시면서 쇄골을 활짝 열어서 swan 느낌으로 올라와 주실 거고요. 다시 한번 쭈르르 내려가셨다가 올라오기를 반복을 할 거예요. 가능하시면 다리 찢기 한번 해보시고 안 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반대쪽도 가볼게요. 공 위에 손을 올려놓고 앞뒤로 길게 펼쳐주셨다가 올라오는 동작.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